안국역에 위치한 투디페이 카페 가맹점 아뜰리에송은 오월 초 오픈 후 현재까지 투디페이와 함께하며 음료와 공예품을 함께 취급하는 공방 카페로 운영 중입니다. 현재 아뜰리에송에는 태블릿 두 대, 캣단말기와 금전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태블릿 한 대는 카드 결제를 하는 손님을 위해 카운터에 배치했으며 다른 한 대는 주문 현황 확인을 위해 조리대에 배치했습니다. 가맹점주님이 원하는 대로 다양한 모양의 큐알코드 태그 구현이 가능합니다. 홈화면 추가, 에폭시 태그, 피오피 스탠드, 큐알 스탬프 카드처럼 다양한 방법이 제공되며 고객님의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매장 방문 전 미리 주문하고 기다리지 않고 픽업이 가능합니다. 카운터 주문 접수로 인한 대기 시간이 줄어들어 인건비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고 빠른 고객 회전율로 매출 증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가맹점주님도 이제 글로벌 커피 전문점 스타벅스의 사이렌 오더 같은 스마트 오더 기능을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방 카페 아뜰리에송은 안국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종시 정부청사에 위치한 이탈리안 레스토랑 투디페이 가맹점 준셰프입니다. 세종시에 몇 안 되는 이탈리안 레스토랑 중 최고의 맛집이라 손에 꼽히는 준셰프는 현재 두 대의 태블릿 피씨, 캣단말기, 빅슬론 프린터와 금전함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매장을 찾은 손님들은 각 테이블에 부착되어 있는 큐알코드 태그를 스캔해서 카운터에서 줄 서서 주문할 필요 없이 테이블에 앉아 쉽고 빠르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가맹점주님 역시 직접 주문을 받을 필요가 없어 빠르게 메뉴 준비가 가능합니다. 손님의 주문 정보가 주방에 위치한 태블릿에 전달이 되고 주문서가 함께 인쇄됩니다. 이와 동시에 카운터에 위치한 태블릿에 주문 정보가 기록되어 결제를 편리하게 도와줍니다.
현재 준셰프는 투디헬퍼의 포장 판매 기능도 사용 중입니다. 손님은 매장 방문 전 미리 홈 화면 바로가기를 통해서 포장 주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시간 없이 편리하게 픽업이 가능합니다. 준셰프는 정부 세종청사에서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투디페이의 푸드트럭 가맹점 만랩입니다. 만랩은 다양한 만두 요리를 전문으로 하며 코엑스 잔디광장뿐만 아니라 수도권의 다양한 지역을 다니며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야외에서 항상 이동해야 하는 푸드트럭의 특성 때문에 만랩에는 기본적인 인터넷 환경 구축을 위한 엘지 유플러스의 엘티이 라우터와 공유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터넷 환경과 함께 현재 태블릿 피씨 두 대, 캣 카드 단말기, 금전함이 만랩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푸드트럭 정면으로 보이는 큐알코드 스티커를 고객님의 스마트폰으로 스캔해서 줄 설 필요 없이 쉽고 빠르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고객님이 주문한 메뉴가 푸드트럭에서 완료되면 고객님의 스마트폰으로 알림톡이 전송되어 푸드트럭에서 픽업하시면 됩니다. 만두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푸드트럭 가맹점 만랩은 코엑스 잔디광장, 수원 아주대학교 캠퍼스, 인천 송도 등 서울, 경기도의 다양한 지역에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